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개인위생 수칙을 실천하는 게 중요합니다. 외출 후에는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비누로 꼼꼼하게 손을 씻으세요. 기침을 할 때는 옷 소매로 가리고 하세요. 기침 등 호흡기 증상이 있는 분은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세요. 감염이 의심될 때는 관할 보건소나 지역번호에 일이공 그리고 일삼삼구로 상담하세요.
코로나십구의 극복을 위해 지금 우리가 실천해야 할 것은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. 모임, 외식, 행사, 여행은 연기하거나 취소하기. 발열 또는 호흡기 증상이 있으면 출근하지 않고 집에서 휴식하기. 외출 자제하기, 다른 사람과 이 미터 이상 거리두기 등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필요합니다. 서로를 지키는 거리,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해주세요.